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오늘 우리는 인간 불교, 중생을 위한 불교가 되어야 한다라는 주제로 함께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중생이 본래 갖춘 깨달음의 씨앗을 회복하고 각자 내면의 평화와 지혜를 찾도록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그 가르침의 중심에는 언제나 인간이 있었고 중생을 위한 사랑과 자비가 있었습니다. 성운 대사께서 설파하신 인간 불교는 부처님의 이 진리를 현대적으로 풀어낸 소중한 실천입니다. 불교는 부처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고통받는 중생을 위로하고 함께 깨달음으로 나아가기 위한 길이어야 합니다. 오늘 이 자리를 통해 대만 불교의 소중한 가르침과 성운 대사께서 보여주신 인간 불교의 철학을 되새기며 우리가 어떻게 삶 속에서 불교를 실천할 수 있을지 깊이 고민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끝으로 이 자리에서 나누는 모든 말씀이 부처님의 자비와 지혜를 조금이라도 전하는 계기가 되길 기원합니다. 자, 그럼 인간 불교, 중생을 위한 불교가 되어야 된다. 그 여정을 함께 해볼까요? 어느 날 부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한 마을을 지나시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는 큰 가뭄으로 사람들이 극심한 고통을 겪고 있었습니다. 땅은 갈라지고 마을 사람들의 얼굴에는 절망이 가득했습니다. 부처님은 마을 사람들에게 물으셨습니다. 여러분이 가장 필요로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마을 사람들은 하나같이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비가 필요합니다. 우리의 밭이 타들어가고 아이들이 굶주리고 있습니다. 부처님, 신비로운 힘으로 비를 내려주십시오. 부처님은 잠시 침묵하시더니 말씀하셨습니다. 비를 내리는 것은 내가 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스스로 힘을 모아 이 어려움을 극복하도록 돕는 것은 가능합니다. 부처님은 제자들과 함께 마을 사람들을 도우며 강가로 안내했습니다. 함께 물을 깃고 땅을 고르고 마른 밭에 물을 대는 방법을 가르치셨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처음에는 의아해했지만 점차 서로를 도우며 함께 노력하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지나 마을은 다시 활기를 되찾았습니다. 그들은 비가 오기를 기다리지 않고 자신의 힘으로 땅을 살리는 법을 배웠습니다. 부처님은 마을을 떠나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깨달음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를 비추고 서로를 돕는 가운데 피어나는 것입니다. 이것이 내가 가르치고자 하는 길, 중생을 위한 불교입니다. 어느 날 한 젊은이가 부처님을 찾아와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 세상은 너무 복잡합니다. 사람들은 서로를 미워하고 경쟁하며 고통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부처님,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부처님은 미소를 지으시며 한 컵의 물을 보여주셨습니다. 이 물을 보아라. 맑고 깨끗하지만 이것을 흐린 강물에 던져 넣으면 어떻게 될 것 같으냐? 젊은이는 답했습니다. 강물에 섞여 더럽혀질 것입니다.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그 강물 전체를 맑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겠느냐? 젊은이는 잠시 고민하다 대답했습니다. 물이 맑아지길 바라며 기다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부처님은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아니다. 강물을 맑게 하려면 흐르는 물줄기를 바꾸어야 한다. 새로운 물이 들어와야 강 전체가 맑아진다. 이처럼 세상에 있는 고통과 혼란은 새로운 깨달음, 새로운 자비의 물줄기가 필요하다. 그것이 바로 내가 전하고자 하는 가르침이다. 부처님은 이어 말씀하셨습니다. 불교는 나를 위해 존재하지 않는다. 내가 깨달음을 얻은 이유는 모든 중생이 고통에서 벗어나도록 돕기 위함이다. 너희가 할 일은 단순히 나를 숭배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돕고 자비를 실천하며 삶 속에서 깨달음을 구현하는 것이다. 부처님의 이 말씀은 현대사회에서도 큰 교훈을 줍니다. 혼란과 고통이 만연한 오늘날, 불교는 단순히 명상과 철학으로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불교는 중생을 위한 실천적 가르침으로 살아있어야 하며 이 가르침이 바로 인간 불교의 핵심입니다. 성운 대사가 강조했던 인간 불교 역시 부처님의 이 진리를 이어받은 것입니다. 인간 불교는 고통받는 이들을 위로하고 깨달음의 길로 이끄는 실천적 불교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강물의 비유처럼 현대사회의 흐름을 바꾸는 자비와 지혜의 물줄기가 바로 인간 불교의 실천 속에 있습니다.
우리가 불교를 통해 중생을 위해 행동할 때 현대사회는 더 맑고 밝은 세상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깨달음은 먼 곳에 있지 않다. 너의 마음속 자비가 피어나는 순간이 곧 깨달음이다. 부처는 하늘에 있는 존재가 아니라 서로 돕는 중생의 손길에서 발견된다. 고통을 없애는 길은 피하는 데 있지 않고 그 고통 속에 자비와 지혜를 더하는 데 있다. 불교는 나를 위한 것이 아니다. 중생이 고통에서 벗어나도록 돕는 가르침이다. 세상을 바꾸고 싶다면 먼저 너의 마음속 물줄기를 맑게 하라. 강물은 흘러야 맑아진다. 자비와 사랑도 멈추지 않고 흘러야 세상을 치유할 수 있다. 부처를 찾으려 하거든 절이 아닌 사람들 속에서 그 답을 구하라. 진정한 깨달음은 너 혼자만의 성취가 아니라 모든 생명과 함께 나누는 평화다. 중생이 웃는 세상이 부처가 머무는 세상이다. 불교는 신비한 힘이 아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돕는 인간의 실천이 곧 불교다. 네가 손 내밀어 잡아준 한 사람, 그 사람 속에서 부처를 보게 될 것이다. 내가 성취한 모든 깨달음은 너희 모두를 위한 빛일 뿐이다. 강물처럼 유연하게 흐르고 바위처럼 흔들림 없이 서라. 그것이 인간 불교의 길이다. 스스로의 고통에 빠지지 마라. 세상의 고통을 함께 나눌 때 마음은 더 깊이 치유된다. 불교는 멀리 있는 별이 아니다. 바로 너의 삶과 너의 사랑 속에 있다. 옛날 어느 마을에 어둠 속에서 길을 잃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서로 부딪히고 분노하며 나아갈 길을 몰라 방황했습니다. 한날 한 부처님께서 그 마을을 지나가며 작은 등불 하나를 밝혔습니다. 그 등불은 크지 않았지만 주변을 밝히기 시작했고 사람들은 점차 자신의 길을 찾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지나 마을 사람들은 물었습니다. 부처님, 이 등불이 왜 이렇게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까? 부처님께서 답하셨습니다. 이 등불은 너희가 이미 가지고 있던 빛을 비추었을 뿐이다. 내 역할은 너희 마음속 어둠을 밝히는 작은 시작에 불과하다. 너희 자신이 스스로의 길을 발견해야 한다. 이 이야기는 성운대사의 생애와 불광선사의 가르침을 깊이 반영하고 있습니다.
성운 대사는 1927년 대만의 작은 마을에서 태어났지만 그의 비전은 국경을 넘어 모든 중생에게 깨달음의 빛을 전하고자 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부처님을 숭배하는 종교를 넘어서 모든 사람들이 스스로 빛을 발견하고 중생의 삶 속에서 깨달음을 실현할 수 있는 인간 불교를 주창했습니다. 성운 대사는 전쟁과 혼란의 시대를 겪으며 불교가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실제적인 도움을 줄 수 있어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불교를 삶 속으로 끌어들여 사람들이 자신과 세상을 바꿀 수 있는 도구로 사용하도록 했습니다. 그는 설법을 통해 다음과 같이 가르쳤습니다. 부처님은 고귀한 존재가 아니다. 그는 우리의 스승일 뿐이다. 우리는 그의 가르침을 통해 자신을 변화시키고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다. 그것이 인간 불교의 시작이다. 성운 대사는 이 가르침을 바탕으로 불광선사를 창립했습니다. 이 절은 단순히 수행을 위한 공간이 아니라 교육, 자선, 문화, 대화를 통해 깨달음을 전파하는 중심지로 성장했습니다. 특히 그는 인간 불교를 전파하기 위해 전 세계에 20개 이상의 지원을 설립하고 서양에서도 불교를 가르치는 대학을 세우는 등 현대적이고 실천적인 불교의 새로운 길을 열었습니다. 성운 대사가 설립한 미국의 서래대학은 그의 철학을 상징하는 대표적 사례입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배움은 부처님에게서 시작하지만 그것이 중생의 삶을 밝히지 못하면 불완전하다. 이 철학 아래 서래대학은 불교 교육을 통해 세계 각국의 사람들에게 자비와 깨달음의 가르침을 전했습니다. 성운 대사가 주창한 인간 불교는 부처님의 본래 가르침을 현대적 맥락에서 재해석한 것입니다. 중생 중심의 불교 부처를 위한 불교가 아니라 고통받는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키는 실천적 불교. 삶 속에서의 깨달음 수행은 사찰 안에 머무르지 않고 일상 속에서 실천되고 공유되어야 함. 자비와 공동체 깨달음은 나만의 성취가 아니라 모든 중생과 함께 나누는 길임. 성운 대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부처님이 가르친 것은 단순한 철학이나 수행의 방법이 아니라 모든 생명이 자신의 본성을 회복하도록 돕는 길이었다.
인간 불교는 바로 그 길을 오늘날에 맞게 열어주는 것이다. 부처님은 길을 가르쳐 주셨고 우리는 그 길 위에서 빛을 찾아야 합니다. 참된 깨달음은 자신의 마음속 어둠을 비추는 등불을 밝히는 데 있습니다. 불교는 부처를 숭배하는 종교가 아니라 중생의 고통을 덜어주는 실천입니다. 지혜는 머리에서 시작하지만 자비는 가슴에서 꽃을 피웁니다. 깨달음은 사찰의 경계 안에 머무르지 않고 삶의 모든 순간에 깃듭니다. 부처님은 별개의 신이 아니라 우리가 닿을 수 있는 깨달음의 모델입니다. 가르침은 머무르지 않고 바람처럼 세상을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배움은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모든 생명을 위하여 이어져야 합니다. 인간 불교는 부처님의 본래 가르침을 삶 속에서 실천하는 다리입니다. 중생의 아픔을 외면하는 깨달음은 불완전한 깨달음입니다. 진리는 먼 곳에 있지 않으며 우리 마음 속에 이미 존재합니다. 불교는 고통을 없애는 약이며 이 약은 중생의 손에 쥐어져야 합니다. 모든 사람의 삶은 하나의 사찰이며 우리는 그 안에서 수행합니다. 가장 어두운 밤에도 작은 등불 하나가 길을 비출 수 있습니다. 불교는 머리와 손과 마음이 함께 움직이는 종합적인 길입니다. 옛날 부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가르침은 바람처럼 머무르지 않고 흘러야 하며 물처럼 막힘없이 흘러야 한다 하셨습니다. 진리는 한 곳에 갇혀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곳으로 퍼져 중생에게 닿아야 한다는 의미였습니다. 이 가르침은 현대에 이르러 대만 불교의 세계화와 그 성공 사례 속에서 생생히 재현되었습니다. 대만 불교의 대표적인 스승 성운대사는 인간 불교라는 실천적 철학을 전 세계에 알리고자 했습니다. 그는 대만에서 출발해 세계 여러 나라의 불교의 씨앗을 뿌렸고 특히 미국에 설립한 서래대학은 그 노력의 결실이었습니다. 서래대학은 불교를 단순히 학문적 연구의 대상으로 보는데 그치지 않고 삶의 중심으로 삼는 교육기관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어느 날 서래대학을 방문한 서양의 한 청년이 성운 대사에게 물었습니다. 대사님, 불교는 왜 이토록 멀리서 온 것처럼 느껴질까요? 저는 서양에서 태어나 부처님의 가르침을 접할 기회가 많지 않았습니다. 성운 대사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태양과 같다네. 태양은 특정한 한 곳에 머물지 않고 모든 이에게 빛을 나누어 주지. 그 빛을 받아들이는 자가 그곳에서 꽃을 피우는 법이네. 이 청년은 서래대학에서 공부하며 불교를 배우기 시작했고, 졸업 후에는 자신의 고향에서 불교의 가르침을 전파하는 스승이 되었습니다. 성운 대사는 이렇게 자신의 가르침이 세대를 넘어 새로운 곳에서 싹을 틔우는 모습을 보며 부처님의 중생을 위한 가르침이 실현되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대만 불교는 국제적인 무대에서 여러 성공 사례를 만들어냈습니다. 세계 각지에 세운 사찰과 교육기관은 불교가 특정 지역이나 문화에 갇히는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보편적 가르침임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대만 불광선사는 사회적 활동과 자비 실천을 통해 불교가 삶에 스며드는 방식을 제시했습니다. 한 예로 대만 불광선사는 대규모 자연재해가 발생했을 때 긴급 구호 활동을 펼치며 불교의 자비가 말뿐이 아닌 행동임을 증명했습니다. 이러한 실천은 부처님께서 강조하신 말만 하지 말고 걸어가라는 가르침을 몸소 실현한 것입니다. 대만 불광선사의 영향은 한국에도 이어졌습니다. 서울 장충동에 자리한 불광선사는 성운 대사의 가르침을 이어받아 중생과 함께하는 불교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한 젊은 불자 윤 씨는 불광선사를 통해 인간 불교의 철학을 배우고 이를 자신의 삶에 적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윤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불광선사에서 배운 것은 부처님을 위하는 것이 아니라 이웃을 위하는 불교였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이웃과 함께 나누고 작은 자비로도 세상을 밝힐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윤 씨는 일상에서 이웃을 돕고 불광선사에서 배운 대로 삶을 수행하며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는 길을 걷고 있습니다.
대만 불교의 세계화와 불광선사의 활동은 부처님의 가르침이 시대와 장소를 초월해 적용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모든 중생을 위한 불교, 인간 불교라는 철학은 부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본질적인 가르침을 현대적으로 해석한 것입니다. 진리는 국경을 넘고 자비는 마음을 연결한다. 빛은 한 곳에 머무르지 않고 어둠을 비추듯 불교는 모든 이에게 희망이 된다. 배움은 한 사람이 시작하고 가르침은 세상을 밝힌다. 자비는 말이 아닌 행동으로 완성된다. 중생을 위한 불교는 멀리 있는 부처를 모시는 것이 아니라 이웃을 돕는 데 있다. 불교의 씨앗은 어디서든 자랄 수 있다. 그것을 키우는 것은 우리의 마음이다. 모든 존재는 자비의 빛 아래 평등하다. 가르침은 흐르고 실천은 그 길을 닦는다. 작은 자비의 실천이 세상에 큰 변화를 만든다. 불광이 밝히는 길은 중생을 위한 따뜻한 빛이다. 지혜는 나누어질수록 깊어진다. 부처의 길은 마음의 중심에서 시작해 세상 끝까지 이어진다. 배움은 중생을 구하는 첫걸음이다. 세계는 하나의 법문이며 우리는 그 가르침의 일부이다. 인간 불교는 이웃의 손을 잡고 함께 걸어가는 길이다. 어느 날 한 젊은 승려가 대만 불교의 서래대학에 입학하게 되었다. 그는 자신이 속한 작은 지역사회에서 불교가 실천과 자비로 어떤 변화를 이룰 수 있는지 배우고자 했다. 첫날 그는 대강당에서 성운대사가 생전에 남긴 설법을 기록한 비디오를 보며 깊은 감명을 받았다. 성운대사는 설법 중 이렇게 말했다. 바다는 물 한 방울로 만들어지지 않는다. 모든 물방울이 모여 바다를 이루듯 우리의 작은 실천들이 모여 세상을 바꿀 수 있다. 인간 불교란 부처님이 우리에게 가르치신 자비와 지혜를 삶으로 실현하는 것이다. 국경은 중요하지 않다. 중요한 것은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행동이다. 이 말을 들은 승려는 큰 깨달음을 얻었다.
그는 불교가 특정 나라나 문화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모든 중생의 고통을 덜어주는 실천적 가르침임을 깨달았다. 이후 그는 학업과 수행을 병행하며 가난한 이들에게 음식과 교육을 제공하는 프로그램을 시작했다. 처음에는 몇 명의 도움만 받았지만 그의 노력은 점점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다. 몇 년 뒤 그는 자신이 세운 단체가 아시아와 유럽의 여러 나라에서 활동하고 있음을 보았다. 사람들은 국적과 신앙을 넘어 자비와 사랑으로 서로를 돕고 있었다. 승려는 생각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씨앗과 같다. 어디에 심겨지든 올바르게 가꾸기만 하면 큰 나무로 자라 많은 생명을 품을 수 있다. 대만 불교의 성공 사례는 우리 모두가 작은 실천으로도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음을 보여준다. 그는 서래대학의 졸업식 연설에서 이렇게 말했다. 우리의 목표는 단순히 불교를 배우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목표는 배우고 실천하며 세상을 밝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있는 곳이 바로 부처님이 필요한 곳입니다. 그날 이후 그의 이야기는 대만 불교의 가르침과 함께 세계로 퍼져나갔다. 부처님의 진리는 하나의 나침반처럼 그들을 올바른 길로 이끌었다. 중생을 위한 불교라는 메시지는 그의 삶을 통해 또 다른 이들의 가슴에 뿌리를 내리고 있었다. 작은 손길 하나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힘, 그것이 불교의 길이라. 부처님 가르침의 빛을 따라 대만의 땅 멀리 떨어진 곳에서도 자비의 물결은 퍼지고 각자의 마음에 씨앗을 심는다. 빛을 쫓는 자들이여, 모든 이에게 길을 열어 자비의 꽃을 피우고 중생을 위한 손길을 내밀어라. 국경을 넘어, 언어를 넘어 사랑과 지혜로 연결된 우리 모두의 마음 속에서 부처님의 가르침은 가장 가까운 이웃에게, 가장 필요한 사람에게 평등하게 내리고 흘러가리라. 세상의 끝까지 닿는 그 길, 작은 실천이 세상을 밝히며 우리의 손에 들려진 자비는 모든 생명을 구원하는 불빛이 된다.
한 사람의 발걸음이 무수한 발걸음을 이끌고 그 길에 새겨진 진리는 세계의 하늘을 울리며 끝없이 퍼져가리라. 자비는 좁은 길을 따라 세상을 감싸 안고 불교의 씨앗은 모든 땅에 뿌려진다. 이상 붓다의 복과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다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자비의 등불이 됩니다.